이천십삼 년 칠월 삼십일 역대하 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 날개 없는 추락. 믿음에 늘 깨어있지 않으면 오만이 불신으로, 불신이 무분별함으로, 무분별함이 어리석음으로 이어져 파탄에 이르게 됩니다. 성공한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부와 명예를 얻거나 역사의 족적을 남기는 것일까요? 평범하게 살다 아무런 이름도 남기지 못하고 죽는 우리는 실패한 인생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 보시기에 성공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아사왕과 같은 불신앙의 전철을 밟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아사왕 재위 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 요지의 라마를 건축하고 유다를 고립시키려 합니다. 그러자 아사는 왕실 창고에 금은 보화를 꺼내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스라엘 왕과의 동맹을 철회할 것을 종용합니다. 벤하닷이 아사왕의 청을 받아들여 이스라엘을 배반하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자 바아사는 라마 건축을 포기하고 돌아갑니다. 인간적으로는 아사왕의 행동이 지혜로운 전략처럼 보이지만 그는 이 일에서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과거의 맹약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보다 아람과의 군사적 동맹을 더 의지한 것은 그간 자신의 믿음을 배반하는 행위였습니다. 한때 신실했던 믿음이 신실한 현재와 미래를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선견자 하나니가 아사왕을 책망합니다. 아람왕을 의지하려는 작금의 태도를 나무라고 징벌의 일환으로 전쟁이 있을 것을 경고합니다. 하지만 아사왕은 회개하기보다 자신의 위신과 고집을 선택합니다. 선지자를 옥에 가두고 자신의 뜻에 반하는 백성을 학대합니다. 어느덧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던 모습은 사라지고 어머니마저 태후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했던 기개와 열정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로지 위신만을 생각하는 아집, 쓴소리를 듣지 않으려는 독단, 주어진 권력을 휘두르려는 사사로움만 가득합니다. 한번 배반된 믿음은 지각을 어둡게 하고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우리는 이 두렵고 무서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경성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아사왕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이 되던 해에 발에 병이 나서 위독하게 됩니다. 매우 심각한 상황이었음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도리어 의사를 의지하여 치료받기를 구하다 결국 병든 지 이 년이 못되어 죽고 맙니다. 한때 충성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왕이었고 영적 혁명을 이끈 신실한 지도자였습니다. 어두운 시대의 등불을 밝혀 백성들이 가야 할 길을 비추어준 선각자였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믿음으로 살려는 분투는 사라지고 사람을 의지하려는 나약함만 남았습니다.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여 나라의 운명을 바꾸었던 용맹과 뜨거운 의지는 사라지고 병 앞에서 연명만을 구하는 초라한 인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육신의 노쇠함이 신앙적 쇠락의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빛나는 지혜와 성숙함의 소유자가 되어야 합니다.
소위 신앙적 성공 뒤에 따르는 위기를 넘지 못하고 추락하는 수많은 지도자들을 우리는 목격합니다. 권력과 부에 영합하여 변절하거나 욕망을 절제하지 못해 쓰러지는 영적 지도자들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희망을 잃기보다 나 자신의 성공적인 인생의 마무리를 위해 성찰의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